안녕하십니까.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. 이 시간은 삼성증권계좌 실적보고 하겠습니다. 일월 일일부터 이월 이일까지, 이월 십오일까지, 이월 이십팔일까지, 팔월 이일까지, 팔월 십사일까지, 구월 오일까지, 구월 십일일까지, 구월 십이일까지. 구월 십이일 날 알테오젠 팔고 나서 구 후에 무려 알테오젠이 십팔 퍼센트, 십구 퍼센트인가 더 폭등했습니다. 발밤이 참 폭망 전도사가 맞습니다. 세력주였는데 말이죠. 괜히 팔았죠? 후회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위메이드 육 퍼센트밖에 못 먹었습니다. 팔사사오이사 원. 자, 위메이드도 오늘 팔고 나서 무려 팔 퍼센트 추가 상승했습니다. 역시 발밤이는 폭망 전도사가 맞습니다. 주식도 징그럽게 못합니다. 그래서 반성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몰빵 종목이, 어, 몰빵 종목이 오늘 장중에 수익이 났다가 다시 또 손실전환 됐습니다. <laughs> 할 말이 없습니다. 발밤이가 단타를 안 하니까 그 몰빵 종목을 한번 끝까지 가보겠습니다. 어떻게 되나. <laughs> 수익이, 수익이 한, 수익이 한, 한, 상당히 좀 났다가 오늘 다시 폭락한 바람에 아주 엉망이 됐습니다. 몰빵이라 상당한 타격을 입었습니다. 안 팔아서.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떻게 되나. 자, 위메이드 오늘 팔사사오이사 보겠습니다. 위메이드 오늘 팔사사오이사 육 점 사구 맞죠? 구월 십팔일, 구월 십팔일 맞죠? 구월 십팔일. 자, 일월 일일부터 일월 일일부터 구월 십팔일까지 이공칠칠일 일이공, 이공칠칠일 일이공, 이공칠칠일 일이공 맞죠? 자, 요 위메이드 구월 십팔일 날. 아이고, 힘듭니다. 뒤에서 징그럽게 못한 놈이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